F10, 미니 컨트리맨입니다. 이 차량들 여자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죠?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앞전에 저희가 진짜 고생한 차가 있는데, 그 차량이 약간 비슷한 모델이긴 한데, 또 틀린 타입이네. 3기통이에요. 미니가 원래 4기통으로 가다가 3기통으로 많이 줄였다가 또 4기통으로 가요. 모델명다 틀리더라고요. 3기통이냐, 4기통이냐. 7만 3천키로 밖에 안 탔대요. 그런데, 저희 정비샵을 방문하기 전에, 어, 여러분들 방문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차량을 갖고 오신 분은, 어, 딜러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연세가 좀 있으시고. 원래 연세 드신 분들이 차량을 뭐 과하게 이렇게 판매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지인분들이나 소개해주고, 그냥 용돈벌이 좀 하시고, 그냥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근데 네, 이제 오늘 들어온 차량은 타워정비소에서는 엔진 소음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받고 오셨는데, 음, 일단 어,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아, 시동 한번 걸어줘볼래? 이 소리에요. 이 소리 이 소리인데 잠깐만 지금 이 소리만 한 거거든 이 소리라고 스빼너 이게 엔진 소음이에요? 일단은 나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점검을 좀 한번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긴지 아닌지는 뭐 대봐야 아는 거 아니오? 이상 들어 이렇게 해 볼까 한 번만 걸어봐 줄래? 응 음. 잠시 더. 잠깐만. 한번 걸어봐줘. 잠깐만. 떠줘봐. 좀 보면. 어라, 이거 보이니? 네. 예? 노는거? 네 보여? 덜렁덜렁 덜렁하네요 여 놀지? 떠! 어때? 놀지? 얘가 지금 오, 놀지? 네 어? 보여? 유격? 네 어? 빨리 들어가면? 때, 네. 어 빨리 들어가면 이 소리랑 똑같아 엔진 소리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그만큼 많이 해봤고 이 차량들이 문제점이 좀 있어요 지금 댐퍼 풀리가 얘는 이렇게 그 고무 부분이 떨어져서 돌아갈 때짜라짝라짜라 소리가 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충전이 또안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차주분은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발전기 위쪽에 쇳가루들은 다 데퍼플리가 유격 생기면서 생긴 녹이 다 위로 올라온 거고, 벨트 부분 빨간 쳐. 그러면은 이게 어딘가 쇠와 맞붙이신 부분에 유격이 있어서 쇠가루가 유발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고무와 고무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세요 색깔로. 근데 가장 위험한 순간이 되기 전에 오신 거예요. 그게 왜 왔냐면 여러분들 이 대포 풀리가 어디 쪽에 붙어 있냐면 그 오일팬 옆으로 붙어 있어요. 오일팬 옆으로 이 알루미늄 오일팬에 붙어 있다고요. 그러면 얘가 나가버리면 오일팬이 딱 있으면 그 옆에서 풀리가 옆으로 이렇게 우돌아요. 이렇게 노는 게 아니라 옆으로 놓는다고. 떤다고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알루미늄을 투수 치면서 깎아먹겠죠? 그러면 큰 문제가 발생이 되겠죠 5일까지 세워버리면 엔진이 고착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이 차량의 그 뒤쪽에 보면 플라스틱 카바가 또 있어요 미니 차량 같은 경우에는 톱니가 들어가는데 그 카바 쪽을 다 깨트리면서 리데나까지 다 파손시키면서 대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일이 커요 차주분은 말씀하시기를 처음 견적낸거 이상으로 나오면 안 잡히면 그 다음 거는 너가 알아서 하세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가, 너, 여기서 너가 누구예요? 나. <laughs> MB모터스에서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면 다시 점검을 해봐야겠습니다. <laughs> 어? 왜? 저희가 한번 견적 내면 제차 한번 더 점검을 해요. 이제 고객분들한테 오진단 할수 있거라 그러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100만원짜리 수리에 나왔는데 50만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이 눈으로 많이 발생이 돼서 그렇게 되면 고객분도 좋은 거잖아요. 그죠? 일단은 이 소음, 갱음 들으셨죠? 여러분들. 이 소음의 원인은 다행히도 어, 엔진 내부의 문제는 아니라고 판단을 했어요 예, 그나마도 이제 차주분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셔야죠 진짜로 예, 비용이 큰돈 안 들어가시고 이렇게 할수 있으니까 보이시면 엔진 마운드가 다 터져서 오일이 좀 밑으로 또 흘립니다 예, 벽쪽에 묻어있는 거 보이시죠 이쪽으로 네. 예. 이 작업을 한다고 해서 100% 컨디션은 안될 거예요 왜냐면 핸들 돌릴 때도 좀 소음이 좀 발생이 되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좀 알고 계셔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안내는 좀 해드렸지만 어, 저희 작업 방향하고 좀 틀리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는 제가 말을 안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데퍼 풀리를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엔진 마운트 작업할 겁니다 그럼 벨트 베어링까지 작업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충전이 오락가락하던 발전기도 같이 이번에 수리하는 김에 같이 작업을 하실 거고 다행히 엔진 내부에 따라면은뭐 1,200만 원, 뭐 3,400만 원이 아닌 거의 5,600만 원 이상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경우거든요 저희가 이 엔진을 거의 한 3년, 2년을 갖고 있었니? 아그차요 오고 리프트. 그지? 미션이 듀얼 클러치 들어간 타입이 차량이 상당히 없어요. 국내에. 폐차도 없고. 그래서 저희 이거 진짜 애 먹었습니다. 2년 동안. 그지? 리프트에서 2년 동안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 미니는 언제 나가요? 라고 했던 그 미니가 이 미니와 똑같은 엔진이긴 한데, 어, 미션이 약간 좀 틀리죠. 어, 일단은 물건을 한번 주문을 해서, 어, 최대한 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전기를 교환을 하려면 이렇게 이 판넬 쪽을 좀 탈거를 해줘야 돼 앞에 쪽하고 마운트가 이런 상태입니다 깨진 상태 완전 보이시죠? 완전 깨진 상태예요. <목소리> 그리고 이 녀석은 이제 발전기, 알트네이트라그러죠 이제 이 차량에 전기를 만들어주는 녀석인데 이 녀석도 오락가락해요. 갔다가 살았다, 갔다가 살았다. 그런데 이런 증상들 때문에 전에 제가 한번 설명한 적 있어요. BMW N47, N57 차량들이 댐퍼플리가 깨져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댐퍼가 깨지진 않아요. 댐퍼가 깨져서 헛돌아서 충전을 못 시키거나 그런, 그런 증상은 안 나옵니다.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미니쿠버 디젤 차량들은 댐퍼플리가 깨져서 헛돌아서 충전이 안 되는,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발전기와그 풀리를 같이 바꾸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댐퍼플리만 바꿔야 된다고. 얘는 댐퍼플리를 바꿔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서 교환을 하는 겁니다. 그 부분은 정확히 좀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정품 백이안 나오더라고 요 지금 갖고 있는 저희 인천 쪽이나 이런 서울 쪽에 물류를 알아봤더니 정품 백이 없어서 정품 가격이 대략 한 백사십만 원 정도 해요. 잠가만 꽤나 비싸죠. 발전기가요? 응. 원래 발전기는 국산 차들도 지금 많이 비싸죠. 요즘에 국산 차들 막 싸다 싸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하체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정품 기준으로 정품 기준으로는 싸요. 수입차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면 엔진오일 갈러 가면 거의 요즘에 뭐 이십만 원씩 받더라고, 이십만 원 이십만 원씩 나오더라고. 국산차도 옛날에 뭐, 우리가 5, 6만원, 7만원, 8만원, 이렇게 오일 금액 받던 그런 시대는 지났어요, 여러분들. 이제 정품의 발전기가 도착을 했고, 엔진 마운트도 여러분들 신품을 보여드릴게요, 잠깐. 신품의 모양이에요, 이렇게. 지금 크랙이 안가 있죠, 다. 이러니까 엔진 떨림이 상당히 많이 들어. 얘네들이 엔진 질감이나 떨림이 상당히 많은 차예요, 이 미니쿠퍼가. 그런데, 이렇게 됐다고 하면 어떻게 했어요? 배로 들어오겠죠, 떨림이. 그런 부분들은 좀 알고 있으셔야 될것 같고, 얘가 이제 벨트 슬림 나지 말라고, 갑자기 시동 걸으면 벨트가 확 돌아버리잖아. 그러니까 얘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얘가 조금씩 유격이 있어, 이렇게. 살짝에? 어, 살짝에 유격은 있어, 이렇게. 근데 얘가 쓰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게 미니거잖아 이렇게 논다고. 어? 어? 차이가 많은데? 어. 그래서, 이, 이게 때린다고. 여기, 여기, 이 부분. 놀아. 이렇게, 이렇게. 이 소음이었던 거지? 어. 이 소음 때문에. 소음은 이것 때문에 난 거야. 어? 충전 불량 났던 거는 이제 발전기 알터네이터 뒤에 기판 쪽에 문제가 있는 거고. 소리 크지? 손으로 만해도 크잖아. 네. 어. 그 자갈 소리라고요. 자갈 다다다다다다다. 이 소리 이 소리가 우리 국산차로 따지면 R 엔진에서 많이 나요. R 엔진이 뭐냐면 2.0 디젤, 2.2 디젤 R 엔진이라고 하거든요. 얘네들에서 대버플리가 문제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상당히 많이 교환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유격이 되니까 세와 새끼리 맞붙이시니까 녹이 발생되는 거지. 왜냐면 부담은 밑에서 주행하다보면 물도 튀지 그러니까 거기에 녹슬어가지고 막 이렇게 와 시차이 다네 미니 컨트리맨 하면은, 어 약간 일반 미니 차량보다는 조금 높은, RV라고, 미니에서도 RV 같은 느낌 차량인데, 참 이쁘고 좋은데, 돈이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들 들었던 소음이 이제 나는지 안 나는지 이제 점검을 해봐야겠죠. 그죠? 이제 시동을 걸어봐야죠. 완료했으니까. 중요한 거는 소음이 안 나는 걸 원한 거니까. 시동 좀 한번 걸어줘. 좋네요 어. 오. 그거 하나 때문에 소리가 저렇게 컸던 거야. 이거 핸들 돌리고 할때 뭐 떨림이라는 거 없지. 떨리는 거 없지. 핸들. 내 미니의 문제점이 뭔지 알아? 마운트가 완전히 깨져서 마운트를 갈아도 미세하게 진동이 올라오는차 중에 하나야. 어, 교환을 해도요 음, 100%가라는 건 없어. 얘는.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BMW 벤츠들은 이제 마운트로 갈잖아 하늘을 걷는 느낌인데 얘는 그래도 걸쭉 미지근하다 뭐냐 그 걸쭉 뭐냐 걸쭉 아그이한지 아르세 거시기해 거시기, 해, 거시기. 아, 거시기. 어. 나 거시기한 게 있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엔진 내부의 소음이라고 따져서 판정을 했지만 저희는 외부 소음이다라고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는 과정에 또 아다리가 어떻게 잘 맞아서 발전기까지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이게 데퍼폴리 때문에 발전기 충전이 안 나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이 차량은. 대신에 디젤 차량들에서나 발생이 되는 그 충전 불량은 댐퍼풀리 때문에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아니었을까 이 영상을 보시다가 어 댐퍼풀리 소음 때문에 왜반전이까지가다라고 하시는 분도 분명 있을 거예요. 소음 때문에 간 것이 아니라 충전 불량이 나서 교환을 했습니다. 정확히 알고 계시면 될것 같아요. 댐퍼풀리 때문에 충전이 안된게 아니다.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영상 속에서도 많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했을 거예요. 발전기 갈기 전에 데법풀리부터 갈아라. 라고 분명 많이 했습니다. 그런 놈이 나쁜 짓 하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자, 오늘 미리 건드리면 차량 소음이 잘 수리됐고요. 고객님 품으로 가면 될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현장에서 생생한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현장에서 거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